안녕하세요. 자명원입니다. 오늘 주제는 공부 쉽게 하기, 쉽게 따라하는 성적이 오르는 몸 만들기란 주제로 몇 편에 이어서 여러분들하고 좀 얘기 나눠볼까 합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저도 부모지만은 가장 속상한 경우가 어릴 때 같은 경우에는 밥을 안 먹었어. 애가 밥을 안 먹어. 우리 애는 남들보다 작아. 뭐 이런 게 가장 큰 이제 스트레스지만은, 어느 학교를 또 보내고 나면 뭐 한 20, 30년간은 거의 30년은 과하지만 한 20년 정도는 대부분 저거죠. 애가 노력을 하는데 성적이 안 오를 때 부모는 상당히 속상하죠. 그리고 또 그만큼 속상한 게 바로 자녀분, 그 노력하는 자녀분이 그렇게 속상할 수가 없죠. 뭐 심하게는 자괴감까지 드는데, 저희 자명원 오늘 주제는 이겁니다. 바로 성적이 오르는 몸 만들기입니다. 성적이 나쁜 이유도 모르고 자꾸 어떤 부모들은 애들을 자꾸 몰아세우는 경우가 있어요. 아, 너 왜 이렇게 노력을 하냐? 옆집에는 성적이 이번에 얼마 올랐더라. 이렇게 자꾸 몰아세우는데, 이 같은 경우에는 아이를 더 자꾸 상황을 나쁜 식으로만 이끌어가는 그런 얘기뿐이죠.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성적이 안 오르는 부모 학생과 성적이 안 오르는 학생을 이제 데리고 있는 부모님들을 위해서 자명원에서 쉽게 쉽게 따라해서 성적이 오르는 몸 만들기란 주제로 하나씩 생리적인 문제를 가지고 여러분한테 전해드릴 테니까 쉽게 따라합니다. 이거 못하면 정말 이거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 정도로 쉬우니까 어려워하지 마시고, 또 효과 진짜 제가 보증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꼭 자녀분한테 해주세요. 성적뿐만 아니라 애가 과도하게 긴장돼 있거나 성적이 노력하는 만큼 안 올라, 첫 번째. 두 번째, 애가 맨날 긴장해. 집에서 혼자 공부하다 보면 아우 머리 좋다는 소리를 하는데 시험만 보면 망가져. 이런 애들. 특히 이런 분들은, 이런 애들을 가진 부모들은 꼭 눈여겨보시고요. 그리고 ADHD나 과잉행동장애가 있거나 주의력 결핍이 있는 학생들한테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그리고 이건 부모분 중에 초기 치매에 있는 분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뇌 작용이니까. 그 성적이 오르는 몸 만들기 중 이제 첫 번째 할 게 이제 두개골 결함, 두개골의 이 비틀어짐으로 인해서 문제가 생긴 경우. 두 번째 뇌척수액 문제, 세 번째 횡격막, 이렇게 포유류에만 있는 호흡 근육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가 이제 중금속 중독, 중금속 중독, 그리고 다섯 번째가 골반의 균형, 이렇게 여러 가지를 가지고 이제 시리즈로 엮어볼 거니까 시청하시고 꼭 좀 따라 한번 해보세요. 우리 애 자꾸 뭐라고 하지만 마시고 이 정도 노력은 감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첫 번째 두개골의 결함인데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하실 거예요. 저는 이렇게 어려운 말로 표현하기 싫으니까 두개골이 이렇게 머리 위가 집이에요. 근데 집이 만약에 부실공사로 인해서 좀 물이 새고 집이 좀 균열이 생기고 이랬다 칩시다. 그럼 안에 있는 우리 가족 구성원들은, 집안에 있는 구성원들은 안절부절 못하겠죠. 좀 안전에 대한 그 불안감 이런 것 때문에 안절부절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똑같습니다. 우리 머리를 감싸고 있는 근육의 불균형이 바로 뇌에 직접적으로 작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두개골 결함, 학습장애 있는 분들은 바로 이 검사부터 하셔야 돼요. 제가 하기 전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이분의 이제 도움을 좀 받을 건데, 자, 볼게요. 자, 촬영하시는 분은 뒤로 좀 가보시고, 자, 우리 검지 있죠? 양손을 쓰시는 겁니다. 이제 본인 손가락 두 손 검지를 쓰시고, 지표 근육은 여기 멀리서 좀 찍어보세요. 다리 근육으로 합니다. 다리 근육으로. 만약에 근데 이 학생이 오른쪽 다리가 아파요. 그럼 왼쪽 다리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왜냐 그러면 이 손은 쓰고 있으니까. 손을 어디다 대냐? 경구개라고 있습니다. 이빨이 이제 치아가 있으면 바로 뒤에 입천장이죠. 처음에 마주하는 입천장. 안쪽, 아주 안쪽이 아닙니다. 목젖 부분이 아니라 바로 치아 바로 뒤에 경구개에다가 손을 두 개를 딱 댑니다. 자, 이렇게 좀 자세히 좀 보여줄까요? 이렇게 했죠? 했죠? 보이시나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 넓게 보여주시고요. 자, 지금 이렇게 아까 이렇게 처음에 손을 대기 전에 손 떼보세요. 다리를 들어보세요. 이렇게, 자, 버텨보세요. 힘. 이렇게 힘이 들어왔던 근육이, 자, 이 손을 대는 순간, 자, 버텨보세요 했는데 이렇게 쑥 밀려버려요. 전혀 힘을 못 쓸 정도로 됩니다. 이럴 때 학습장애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뭐냐 그러면 이 경구개가 조금 튀어나오는 애들이 있어요. 이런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두개골, 아까 얘기했죠. 집의 균형으로 무너짐으로 인해서 안에 같이 거주하는 가족 구성원들이 불편을 겪고 있다. 즉 대뇌와 소뇌의 연산작용이나 사고력, 이런 운동신경, 소뇌가 담당하는 운동신경, 이런 쪽으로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 다시 한번 설명하자면 처음에 다리 근육을 검사를 하고, 자, 강해요. 이 정도 힘, 너무 힘이 얼마나 들어오는지 잠깐 본인도 느끼고 하는 사람도 느끼시면 됩니다. 강한 근육이 양손을 엄지, 검지를 입천장에 댔을 때 힘이 잃어버린다. 그러면 이분은 두개골 결함에 의한 학습장애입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
자, 이분이 저희 가족인데 제 아내인데 그냥 손을 그냥 바로 놓게 제가 손을 씻고 왔으니까 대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족끼리는 상관없죠. 자, 한 손은 이렇게 제가 이분의 오른쪽에 앉아 있는데 한 손은 이렇게 위에다가 머리 위에다가 대시는 거예요. 이건 이렇게 압박만 하고 계시면 됩니다. 살짝만 꽉 누르실 필요도 없어요. 지지한다고 생각하시고 이 엄지를 가지고 해볼까요? 아까 테스트한 곳 이빨에 바로 밑 입천장에 대고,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호흡을 들어 마실 때 밀어봅니다. 자, 표현할게요. 들어 마실 때 들어 마시세요 하면서 쑥 올리고 내쉬면서 손을 떼고, 들어 마실 때 올리고 내쉬면서 손을 떼고. 자, 해볼까요? 자, 들어 마시세요. 들어 마시세요. 들어 마시세요. 코로 마실 때, 자, 이제 저를 보여주세요. 코로 마실 때, 위로 올리는 겁니다. 자, 스스로 해도 됩니다. 엄마가 해주셔도 되지만 본인 스스로 하셔도 돼요. 자, 본인 스스로 하실 때는 어떻게 하냐. 손을 똑같습니다. 이렇게 올리고 이 손을 가지고 입천장에 대고, 입천장, 이빨 바로 뒤에 입천장입니다. 안쪽이 아니라 대고 코로 마시면 내쉴 때 슬 빼면 됩니다. 이걸 7번, 8번만 하시면 됩니다. 얼마나 해야 되나? 7번, 8번이면 1분도 안 걸리죠. 그리고 다음날 또 한 번 하시고 하시다가 보면, 자, 이 다리의 근육이 힘이 들어오는 걸 느낍니다. 그때는 이제 어쩌다가 한 번씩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두개골 결함 균형의, 두개골의 균형의 문제에서 오는 학습 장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쉽죠? 자, 다음 편, 2편, 3편, 4편은 이거보다 더 쉬우니까 꼭 좀 따라해 보시고 성적이 나쁜 아이 제발 몰아 세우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